철제 농기구를 본격적으로 사용하던 시기에 돌널무덤, 돌무지 무덤 등이 처음 제작되었다라고 되는데, 자, 돌널무덤, 돌무지 무덤은 청동기 때 등장한 거고, 철제 농기구 때에는 철기라고 볼 수 있으니까 적절한 설명이 아니죠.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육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은요. 신석기 시대에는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여성 모양의 토우와, 자, 그리고 호랑이 말 모양의 띠고리 장식을 제작할, 좀 어려워요, 이건. 그렇죠. 자, 이거 영곤형님 오예요, X예요? 오로 갔죠. 그래, 조금 세부적으로 있는 부분이었어요. 근데 우리, 우리 이론서에도 있고요. 호랑이 말 모양의 띠고리 장식 이거는 청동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조금 구별합시다. 그래서 여성 모양의 토우는 신석기고, 호랑, 호랑이 말 모양의 띠고리 장식은 북방계 영향을 받았던 이건 청동기 때 등장했던 예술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석기 때가 아닌 거죠. 그래서 칠 번은 X가 되겠어요. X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팔 번 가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 여성 모양의 토우라고 한다는 것은 이것은 이제 모계 사회임을 반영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성 모양 이런 모계 사회 다 신석기 때 그걸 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호랑이 말 모양의 띠고리 장식 이거 청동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예, 그렇게. 자, 그 다음에 팔 번 가볼게요. 아, 이거 문제 너무 좋아요. 봉산집단이와 평양 남경 탄화된 좁쌀이 출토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봉산집단이 평양 남강이, 남경이 탄화된 좁쌀이 나왔던 지역이라는 걸 외우지는 마세요. 그냥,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런데 탄화된 좁쌀이라면 이거는 조예요, 쌀이에요? 조죠. 그렇죠? 그러면 이건 청동기예요, 신석기예요? 신석기죠. 그 신석기 때에 벼농사가 아니라 그냥 농사가 시작됐다라고 봐야죠. 이때는 밭작물이죠. 자, 청동기 때 벼농사가 시작된 걸 알려주는 건 바로 뭐예요? 탄화된 좁쌀이 아니라 쌀이 돼야겠죠. 그 정도 구별할 수 있죠? X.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 우리 뭐 빨리 감, 아는 것인가 빨리 확인 한번 해봅시다. 신석기 때에, 자, 작물 한번 갑시다. 뭐였죠? 조, 피, 수수. 그 다음에 청동기 때 뭐의 등장? 벼농사. 그쵸? 쌀의 등장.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철기 때는 벼농사가 더욱더 발전하게 돼요. 그쵸? 그 이유가 뭐였죠? 두 가지. 철로 만든 농기구하고 하나 더. 그쵸? 저수지가 등장하죠, 이때. 그쵸? 이 청동기 때는 저수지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그쵸? 예. 필기 좀 이쁘진 않은데 뭐 이렇게 할게요. 알겠죠? 그냥 말로 쭉 풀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가면 될까요? 청동기 시대 때에는 가락바퀴와 뼈바늘이 처음 제작되어 옷을 지어 입었다. 아니, 가락바퀴 뼈바늘은 원시적 수공업이죠. 이건 언제 등장했어요? 신석기죠. 생김새 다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요? 성곤 형님 떠올렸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생겼는지 그렸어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동그랗게 생긴 거. 빈대떡 그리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자, 가라파키아 뼈바늘 잘했습니다. 자, 이건 청동기가 아니라 신석기로 가야 되니까 X. 괜찮죠? 자, 십 번 갑니다. 어, 이거 좀 어려워요. 청동기 때부터 자, 움집이 지상가옥화되면서 주춧돌이 있고요. 기둥을 세웠고 화덕이 벽면으로 옮겨졌어요. 자, 옳은 설명이에요, 이거. 틀린 설명 없죠? 그냥 청동기 때에 그냥 옳은 설명 얘기하고 있죠. 구 번은 X고 십 번은 O가 되는데요. 자, 왜? 움집이 지상 가옥은 아직은 아니에요. 지상 가옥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야. 반지하예요, 사실 반지하. 알겠죠? 그 다음에 주춧돌이 있으니까 이젠 기둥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화덕이 벽면으로. 벽면화로죠? 그쵸? 화덕이 위치 한번 가봅시다. 신석기 때의 화덕의 위치가 어디였어요? 가운데였고요. 자, 그 다음 청동기 때 화덕의 위치가 벽면으로 가고요. 자, 철기 때 화덕의 위치, 화덕이란 표현 쓰기보단 온돌 양식이 나타나게 되죠. 그렇죠? 예, 구별할 수 있죠? 그렇죠? 이 정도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십 번은요, 오가 되겠습니다. 예, 잘하셨고요. 자, 이제 십일 번부터 십오 번, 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시간 괜찮죠? 예. 저희 기준은 준상형님인데요. 준상형님이 다 풀면 가고, 뭐, 예, 다 풀었죠? 예. 저희 기준은, 음, 춘천이니까요. 그렇죠? 예. 예. 자, 가봅시다. 근데 춘천이 저의 기준이 되는 이유는 뭔지 아시죠? 예. 영군형님 뭐예요? 왜 웃어요? 예. 제가 왜 춘천이 저의 기준이 됩니까? 예, 제 아내가 춘천 사람이라서. 결혼하면 그렇게 됩니다. <laughs> 우리 형님도 <laughs> 충분히 이해되시죠? 예. 자, 십일 번 가볼게요. 고조선은 위만이 집권한 이후부터 왕을 칭할 정도로 국가체제를 갖추었다. 아이고, 맞는 것 같지만 틀린 부분이 있었죠? 자, 위만이 집권하기 전부터 왕의 칭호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자, 잠깐 일로 와봅시다. 자, 우리가 한번 가볼까요? 위만 얘기하는 데 있어서 위만이 집권하기 전에 왕 칭호 썼던 왕 누가 있었죠? 시작! 그렇죠? 준왕이 있었죠? 그 전에는 이제 부왕이 있었고, 부왕이 준왕으로 넘어갔고, 왕의 부자 상속 기억나시죠? 여기에 이제 또 관직이 하나 등장하지 않습니까? 시작! 상, 대부, 장군. 아이고, 기억 안 나요? 나야 되는데. 상, 대부, 장군. 그쵸? 기억나야 되는데. 이거 연충돌 이전이의 이후에요. 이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자, 다시 고조선 우리 필기한 거 다시 펴봐요. 고조선 필기한 거 펴봐요. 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이거 연충돌 이전이에요, 이후에요? 이 후로 가야죠. 연충돌로 인해서 요령 뺏겼고, 요령 상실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왕의 부자상속과 상대부정 관직 등장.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위만이 집권한 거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예. 아, 먼저 지금 이 수업은 기초부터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론 수업을 들었던 걸 토대로 해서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론을 더욱더 강화시키는 수업입니다. 알겠죠? 예, 제가 기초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례차례 진행되지 못하면 조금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의도가 원래 그것 기존 학생들 대상으로 수업하는 거니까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위만 집권 이후에는 이제 청동기가 발전해요? 철기가 발전해요? 철기가 본격적으로 발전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중개무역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자, 근데 이거, 이거 싫어했던 나라가 어느 나라였어요? 한이었죠? 특히 중개무역한 건 한과 자, 동방의 예, 남방의 진 사이에서 무역을 했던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한이 불만을 갖고, 자, 혹시 살짝 기억할까요? 한나라의 사신 한 명이 이때 우리나라 왔는데, 자, 누구였죠? 서파가 한과 교역하자 했는데 우리가 거절했죠? 그래서 서파가 뭐랬어요? 그러면 서파지. 자, 이런 걸 외우지 마시고요. 알겠죠? 서파 피살 사건. 예, 이거 이후에 나타난 특징. 결국에는 한과의 충돌하게 되죠. 연 충돌과 한 충돌 구별할 수 있죠? 그렇죠? 연 충돌은 한 비씨 한 사에서 한 삼 세기로 보는 거고, 한 충돌은요, 한 비씨 한 이 세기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과 충돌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어디가 멸망해요? 어디가 함락돼요? 함락됐던 수도는 어디였어요? 시작! 왕검성이었죠? 왕검성이 함락됐을 때 이때의 위만조선의 왕은 위만이에요? 우거왕이에요? 우거왕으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위만조선 멸망한 다음에 자, 한나라가 직접 지배하는 네 개의 지역 나오네요. 시작 뭐라고 합니까? 한 사군. 한사군 중에 마지막까지 남았던 한사군은 낙랑. 그래서 낙랑을 축출했던 고구려의 왕은요? 미천왕까지 가셔야겠죠? 고구려의 미천왕. 자, 그래서 낙랑을 다 몰아냈다는 거. 자, 법이 있는데요. 법 몇 개였어요? 원래 고조선의 법은? 팔조법. 이땐 법 몇 개예요? 육십 개. 필기 정말 개떡 같죠? 예. 근데 필기를 잘하는 수업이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해도 이해할 수 있겠죠? 예, 오케이. 자, 해봅시다. 십일 번 다시 한번. 위만이 집권한 이후부터 왕칭호 나온 거 아니죠? 그렇죠? 위만 이전부터 왕이 있었다라는 것 얘기할 수 있겠고, 그래서 십일 번은 X. 십이 번 갑니다. 십이 번 부여는 마가우가 저가구가 대가들이 있었는데 각기 사자 조의 선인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 오해하지 말아야죠. 관리의 명칭 구별해야 됩니다. 부여의 관리의 명칭은 대사자 사자였고요. 지금 여기 나오는 사자 조의 선인은 고구려의 관리로 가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조금 이거 섬세했죠. 제가 정확성을 좀 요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틀린 거는 옆에다가 조금 체크를 해주세요. 별표 체크하든 뭐 화살표 체크를 하든 V자 표시 체크를 하든 본인 틀린 거는 다시 한번 꼭 봐주세요. 왜? 함정에 빠진 거니까. 예. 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럼 질문 대답. 부여에는 그러면 제가회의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가들이 있으니까 제가회가 있죠. 그 제가회의에서 왕을, 자, 혹시 기억납니까? 선출도 할 수 있지만 오국이 연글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쫓아낼 수도 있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갑니다. 옥저의 군장은 흉년시에 왕을 몰아낼 정도로 힘이 강했다. 강했습니까? 아니죠. 그 다음에 옥저에는 왕이 있어요? 없죠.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